아까까까까.
땅따다당땅땅.
매미매미.
야, 아빠는 요리사. 삭, 삭, 삭.
나도 오이다.
아빠는 목수.
아빠, 이 반지 내 거야.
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. 망치?
이 반지.
그러면 아빠는 나무망치. 빵빵빵빵빵빵.
응. 난 냉치.
아빠는
좋아, 이거.
드라이버?
아, 내 이것도 내 거.
이거 뭐지?
됐다.
<laughs>
이거요, 줘요.
삐. 똑같네.
이거야, 이거.
그게 뭔데?
부탁해, 부탁.
부탁?
어, 부탁.
부탁해요.
아니, 이거요.
<laughs>
아니, 이거요. 미네.
어? 나오네?
아빠 이거 갖다
아빠 좀 도와줄까? 잘 봐, 국수.
왜? 이. 어?
색깔 국수네.
아.
Oh no.
아빠.
자, 국수 만든 건 빼고 먹어.
아, 매워.
매워?
어.
응.
아이.
요거 해서 만들어 보자.
아빠, 나 힘이 어떤 데지?
힘 엄청 세네.
아빠, 거기 내가 해볼게. 이거 아빠 거야.
응, 자. 재팬택.
어.
우와.
어, 이거 보도도.
아, 다 나왔다. 또 부서질라 그러네.
어.
아빠 힘 엄청 세지.
그럼 나도 힘이 어떤데?
자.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까?
오?
살짝. 은유라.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리니까 말캉말캉해졌어.
이거는 또.
응. 근데 좀 뜨거워, 뜨거워.
아, 뜨거워.
아, 훨씬 말캉말캉해졌지.
응.
아, 뜨거워. 뜨거워, 만져봐. 뜨거워.
아, 뜨거워!
<laughs>
Oh no!
Oh no.
아빠 이거야? 아빠 안 뜨거워?
뜨거워.
어?
만져볼래?
저 싫어, 아빠!
왜 그래?
비밀아, 이것 봐. 엄마가 똥 싸고 갔어.
에?
엄마가 똥 싸고 갔어.
에? 아니, 나 아빠가 똥 쌌는데. 아빠, 아빠 똥이야.
응? 똥이야, 누가 쌌어?
아, 엄마 아빠.
엄마가?
응. 엄마. 엄마. 어디 또 엄마가 샀지?
마야그?
이거 엄마가 샀다고.
왕똥이야, 왕똥.
<laughs>
우와, 엄마 거 뱀똥 같다.